과학 유튜브에서 선생님 목소리 안 내시는 거예요.
<laughs> 자, a가 있으면 여기 few 얘기하는 거야. a가 있으면 뜻이 조금 있는. Oh my gosh. A가 없으면 어떻게 해석한다고? 거의 없는. 있으면 있고 없으면 없고. 그거 해당하는 게 뭐 있어?
A little.
A few, a little. 이제 a 없어야 돼. 이게 뭐야? Few, little. 그 얘는 또 어떻게 구별해? 하나는 셀 수 있다. 하나는 셀 수 없다. 둘 중에 뭐가 더 복잡해 보여? Few가 복잡해? little이 복잡해? 스펠링상으로. 이거 조금 복잡하잖아. 셀 수 없다. 셀 수 없다. 그래도 조금 간단하니까 뭐? 셀 수 있다. 셀 수 없단데 말은 없다 하고 동그라미 썼어. 셀 수 없다. 얘는 셀 수 있다. 얘는 뭐 또 셀 수 있다. 한 번만 이렇게 잡아 놔놓으면 헷갈릴 때 절대 절명의 순간에 너를 구해줄 것이다. 따라해봐. A가 있으면 조금 있는, a가 없으면 거의 없는. 시작. 하라고.
잠시만요.
반항이지. 빨리 해. 시작. A가 있으면
A가 있으면 조금 있는, a가 없으면
있는, a가 없으면 거의 없는. 그렇게 딱 알아놓기.
거의 없는.
됐죠? 오케이.